네, 사는 거 좀 나아지셨습니까? 네, 저는 오늘 어, 실직 첫째 날이네요. 예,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어, 일하던 것처럼 좀 눈이 떠지네요. 자, 게을러지면 안 되죠. 어, 나이 사십 먹어가지고 이거 방학 때처럼 늦잠 자면 안 됩니다. 자, 일찍 일어나서, 자, 우리 가족들은 지금 곤히 잠든 시간인데, 예. 자, 지금 그래서 이제 실업급여 신청하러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저도 미국에서는, 미국에서 실업급여 신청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어, 미국 시스템 보니까 실업급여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Unemployment Insurance Claim이네요. 그러니까, 어, 실업에 대한, 어, 베네핏을 주겠다. 어, 그러니까 혜택을 주겠다. 그리고 네가 Unemployment Insurance를 넣어놓은 거를 이제 클레임해서 청구해서 받아라. 이런 의미, 의미, 의미고요. 자, 요걸 어디서 하냐 보니까 이디디라는 곳에서요. 이게 주, 주마다 달라요. 보니까 주정부에서 하는 거구나. 이게 연방정부에서 하는 게 아니라 주정부에서, 그러니까, 어, .gov, ca, ca, California government로 들어가네요. 보니까. 그래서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하는 거를 받으려고 하니까, 어, Employment Development Department, Employment Development Department. 네, 완전 라임이네, 그죠? 트트트로 끝납니다. 네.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보니까, 어, 맥시멈이 사백오십 불이래요. 일주일에 사백오십 불을 주고, 어, 제가 알기로 한, 어, 석 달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유럽에서 삼 년 받았는데. 어. 자, 아무튼 간에 보니까, 어, 뭐, 요건들은 다 그냥 합리적인 요건들이에요. 네가 스스로 나온 게 아니다. 그 다음에 뭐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 구직활동 하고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이런 것이고, 어, 과거, 과거 오십이 주를 일을 했어야 된다. 그러니까 거의 한 일 년 정도 일을 해야 이거 실업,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석 달 정도. 그리고 맥시멈은 사백오십 불. 그러면은, 어, 얼마 정도를 해야 사백오십 불을 받냐? 일주일에, 일주일에 사백오십 불을 받냐? 보니까, 어, 삼천구백 불을 월, 월급으로 수령을 했으면, 그러니까 세전 금액이 삼천구백 불이면은 한국 돈으로 한 사백 한 몇십만 원 되죠. 네. 그럼 이 정도면 어느 수준이냐면, 대졸, 이 동네 대졸 초이면 되겠다. 네. 뭐 한국으로 비유를 하면 뭐 한 대리급이나 과장 정도 되면 뭐 풀 금액을 다 받는다. 근데 일주일에 사백오십 불이면 아, 한 달에 일주일에 사백오십이면은 한 달이면은 천육백 불밖에 안 돼요. 천칠백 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참 안 되는 돈인데, 음. 그 마침 그 코로나 때문에, 저 코로나 때문에 이제 회사가 문을 닫은 거니까, 어, 코로나 때, 코로나 특별 기간 동안은 지금 재난, 재난 기간으로 선포가 됐고요. 이 기간 동안은 연방, 그러니까 주정부 말고 연방 정부에서, 그러니까 미국, 미국이라는 국가에서 육백 불을 더 주겠다. 일주일에. 그렇게 이제 발표가 났어요. 그러면은 실업급여로 일주일에 사백오십 불 더하기 육백 불이면 천 불이 실업급여로 나오는데 받는 기간도 더 연장해 주겠다. 석 달이 아니라. 그러면은 어, 뭐 아까 보니까는 잠시 보니까 한번 한 뭐 삼십, 한 육 개월 정도, 한 사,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주는 것 같은데 그건 내가 확실히 봐야 되는데, 아무튼 석 달 이상은 이 정도 일주일에 육백 불을 실업급여로 주겠다. 그리고 어, 아니지. 일주일에 육백 불 추가, 일주일에 천 불. 그러니까 한 달에 사천 불, 한 달에 사천 불을 통장으로 꼽아주겠다. 그 다음에 트럼프가 어, 얘기한 성인 일 인당 어, 천이백 불, 애들, 애들 오백 불. 그러면은 우리 가족 같은 경우에는 성인, 성인 두 명에 애들 세 명이면은 사천팔백 불을 받아요. 그러면은 <laughs> 이게, 야, 내가 살다 살다 이런, 이런, 이런 날이 올 거 방학이네. 와, <laughs> 이거 한, 한 두 달 정도는 이렇게 좀 아무 걱정 안 하고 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뭐 아이디 넣고 그 다음에 아이디 생성하고 난 다음에 홈페이지 가면 뭐 기본적인 전화번호, 일한 날짜, 뭐 어디서 일했냐, 뭐 이런 거 다 적게 돼 있어요. 네, 다 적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웹사이트를 통해서 실업급여를 신청하고 나면 이제 할 일은 기다리는 것밖에 없죠. 네. 그리고 뉴스를 자주 봅니다. 네, 어떤 변화가 있는지, 또 뭐 더 신청해야 될 거, 내가 빠뜨린 것들이 있는지, 아니면 내가 못 받아 먹는 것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죠. 그리고 주변에 같이 실직하신 분들이 계시면 그분들은 어떻게 실업급여 신청하시고 지금 뭐 연락을 받았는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알아보는 게 좋아요. 자, 안부도 여쭈어가면서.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라디오 코리아 뉴스로 한국 뉴스 듣고요. 그 다음에 좀, 좀 실시간으로 좀 구체적으로 보려면 구글에서 미국 뉴스들 이제 검색을 하는데 Unemployment Benefit 이라고 지금 엑스트라 육백 달러가 어, 지급이 될 것이다. 이렇게들 지금 신문에 났네요. 이렇게 뉴스에 많이 올라와요. 여기 보면 여기. 예.
네, 터치 스크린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준다 그러니까, 아, 요거는 우버하고 리프트 하시는 분들도 주겠다, 뭐 요런 거고요. 네. 그 외에 뭐 요런 것도 보니까 eligible이나 어, 뭐가 eligible이지? 자, 아무튼 뭐 주정부에서 사백오십 달러를 일주일에 주고 연방 정부에서도 육백 달러를, 육백 달러를 추가로 주겠다. 그러니까 이거 뭐 믿기지는 않는데 한번 뭐 기다려 봐야죠. 뭐 미국 정부가 한 말인데 뭐 설마 뭐 거짓말을 했겠어요. 여기 예. 이거를 그냥 준대요. 네. 아무튼 뭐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육백 달러를 그냥 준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한 달에 뭐 천 달러, 아니, 아니, 일주일에 천 달러를 받는 거죠. 한 백이십만 원, 일주일에 백이십만 원이면 괜찮은 금액이에요. 그러면은 사실 지금 대부분 mortgage payment나 아니면 월세, 집값 이런 걸 내야 되는데, 자동차 payment 이런 걸 내야 되는데, 그거를 내라고 돈을 주는 것 같아요, 지금. 그거, 그건, 그거 안 내면은 미국이 망해요, 진짜. 다들 망해요. 파산해요. 미국의 전세 개념이 없으니까 다들 월세로 산단 말이에요, 지금. 차, 차도 지금 다 월 payment, 전부 다 할부잖아요, 여기는. 네. 자, 그래서 지금 좀 기다려 보니까, 일단은 절차는 그래요. 일단 실업급여 신청을 하고 나면, 일단은 전화를 주겠다. 음, 그래서 몇 가지 추가 사항을 내가 물어볼 것이다, 국가에서. 어, 진짜 네가 일을 그만뒀는지, 네가 잘못해서 그만둔 건지, 네가 하기 싫어서 그만둔 건지, 아니면 진짜 코로나 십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회사가 뭐 어떻게 된 건지, 이런 걸 물어보겠다, 유선으로. 어, 그리고, 어, 우편을 보내겠다. 어, 그래서 뭐 추가 뭐 저기 사항을 알려달라. 뭐 체크를 어디로 보내면 되는지. 자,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일주일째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어, 다른 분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한 이 주째 되는 날쯤에 해가지고 우편이 왔대요. 우편에는, 어, 뭐 그런 질문들이 써, 쓰여 있었대요. 전화가 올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실업급여를 신청하다 보니까 전화는 오지 않았대요. 대신 우편으로 와서, 어, 뭐, 일 그만둔 거 맞냐, 어, 뭐, 다시 재취업할 의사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 물어봤대요. 그리고 체크를 어디로 주면 되느냐. 어, 그래서 여기는 아이알에스가 아니니까, 세금 보고하는 기관이 아니니까, 어, 우리 은행 정보가 없, 없죠. 그래서 체크로 보내주나 봐요. 그래서 체크를 보내주면 이제 그걸 또 은행에서 deposit을 하면 어, 은행으로 그 돈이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시스템으로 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아무튼 간에. 네. 정말 나올지 안 나올지. 저도 실업급여 처음 신청해 봅니다. 네. 근데 미국에서 사실 그 애들 둘 이렇게 키우면서 살아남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 실직이란 거를 애들이 셋이 있는 상황에서 실직이란 걸 해보니까 야, 이거 정말 정말 지금 뻥지죠. 근데 어 카드값 갚고 나니까 지금 통장에 빵원 남았어요. 네. 근데 지금 월 초거든요. 월말까지 지금 돈이 생겨야 되는데 어 사실 뭐 이런 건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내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이 많을 테니까. 그리고 훨씬 더 심각한 분들도 계시겠죠. 물론 뭐, 뭐 저는 잘 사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네, 어, 잘 사는 분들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지만. 자, 그래서 어, 한국에랑 한국 한국에 있을 때랑 좀 비교를 해보면 그래요. 한국에 있을 때는 차라리 뭐, 어, 뭐 부모님 댁이라도 애들을 맡길 수는 있잖아요, 사실. 예. 근데 여기는 맡길 데도 없잖아요. 근데 딱 좋은 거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상황이라도 사실 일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가면은 예, 일자리가 있어요, 사실은. 예, 그게 지금 저도 어떻게 보면 그, 어, 지금 미국에서 제일 그 핫한 게 이제 우버하고 리프트 같은 거, 공유 서비스 같은 거. 사실 뭐, 뭐 그런 거 아니면 뭐 다른 일들이 있긴 있어요. 뭐 나가서 움직이면 돈은 벌리는 사회라는 걸 나도 알고 있으니까 그 백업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직장을 잃어도 진짜 고군분투를 하면 나가서 돈을 만들어 올 수 있다. 예, 합법인 신분에 있어서는 어, 합법 신분으로 미국에 있다면 또 손쉽게, 아니, 손쉽게는 아니지만 어, 그 돈 버는 거에 대한 그런 큰 부담은 훨씬 적다. 어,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사실 남- 암감, 암담하지만 나라에서 돈도 준다 그랬고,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사월 말에 어, 뭐 운전이라도 하- 하러 지금 바로 나갈 생각입니다. 지금. 예, 지금 실업급여를 받, 받고 이제 신청한 상태에서는 다른 업, 다른 직업을 가지면 안 돼요. 네. 근데 어, 일단은 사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돈을 준다고 했으니 좀 기다려보죠. 네. 네. 그래서 실업급여를 받게 되면 또 업데이트를 한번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분은 참 방학 맞은 것 같지만 좀 불안불안해요. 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또 불안할 때는 또 다른 거를 또 준비를 하는 게 그 불안을 해소시켜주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어, 다른 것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여러 가지로. 돈 벌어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 어, 먹고 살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아무튼간 가족들은 다음 주에 한국으로 떠납니다. 네. 그래서 팔월 달에 오기로 했고요. 팔월에 애들 개학하면, 예, 오기로 했고, 저 혼자 이제 미국에서 있으면 뭐 생활비 그렇게 안 들이고, 어, 살 수 있죠. 네, 그리고 뭐 방 남은 거 렌트라도 주면 렌트비라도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요렇게 당분간 있어 보자, 요렇게 생각한 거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장기적으로 갈 것 같아요. 네. 네, 미국이, 어, 미국이 이거 그렇게 빨리는 끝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네. 물론 빨리 끝나야 좋겠지만, 어, 경제가 살아나는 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번 학기 팔월 달까지, 아, 그러니까 유월 말 방학, 방학이죠. 유월 달까지 학기가 개학을 안 할 것 같아요. 예. 자, 아무튼 뭐 실업급여 신청한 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좀 좋은 내용으로 좀 올렸으면 좋겠어요. 재밌는, 재밌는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예, 이 사십 대 초반에 가장으로서 애들 이렇게 있는데 실업급여 기다리고 있으니까 힘들기 힘드네요. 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또 하시죠. 네.